미래가 보장되는 학위, 바로 채용조건형 계약학과입니다. 이 학과는 졸업 후 취업이 보장되고 학자금 지원까지 해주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들에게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의 문은 예상보다 좁습니다. 취업 연계형 계약학과의 전체 모집 인원 천오십삼 명 중 정시 모집은 단 백육십칠 명 십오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며 대부분 수시에서 인원을 선발합니다. 이 백육십칠 명을 두고 여덟 개 대학과 네 개 과학기술원이 경쟁하며 특히 고려대 마흔 명, 연세대 서른두 명, 성균관대 서른 명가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합니다. 주요 대학의 정시 경쟁은 주로 가군 구십칠 명 모집에서 가장 치열하게 펼쳐질 것입니다. 전형 방식은 대부분 수능 백 퍼센트로 결정됩니다. 고려대, 서강대, 성균관대, 숭실대, 가천대, 경북대, 그리고 네 개 기술원이 오로지 수능 성적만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. 다만 연세대는 수능 구십오 퍼센트에 교과 오 퍼센트를, 한양대는 수능 구십 퍼센트에 서류 십 퍼센트를 반영하니 이 두 대학을 지원한다면 수능 외 요소도 확인해야 합니다. 지역 대학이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삼성전자와 연계된 경북대학교 모바일공학과는 정시에서도 수학미기, 과탐절사, 합 삼 등급 이내라는 까다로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. 예상 합격선도 이백육십오 점 수준으로 수도권 주요 대학 반도체 학과와 엇비슷한 높은 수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 전반의 가장 큰 변화입니다. 바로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 의무화입니다. 과거에는 학생부 위주 전형에서 주로 반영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수능, 논술, 실기실적 위주 전형에서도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반드시 반영해야 하며 대학이 그 반영 방법을 자율로 설정하게 됩니다. 이는 수능 고득점자라도 과거 기록에 따라 발목이 잡힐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또한 정시 전형 기간 중에도 학교폭력 조치사항 등 서류평가는 군별 전형기간 구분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원 전략의 핵심 황금 수갑입니다. 계약학과는 취업 보장이라는 큰 메리트가 있지만 졸업 후 협약기업에 일정 기간 의무적으로 근무해야 하는 조건이 따릅니다. 만약 본인의 원인으로 의무 근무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퇴사할 경우 재학기간 받은 장학금과 혜택을 환불해야 하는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취업만 보고 결정할 것이 아니라 적성, 흥미, 그리고 해당 기업의 문화까지 신중하게 고려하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. 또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고려한다면 이 학과는 대부분 수시로 선발하고 정시에서는 수시 미충원 인원만 선발한다는 점을 유념해야 하며 가천대학교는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기존 삼 년제가 아닌 사 년제 학제로 변경된다는 점도 참고하십시오.